샀어야 됐는데.
우정잉님 팔로워 삼십만 정말 축하드립니다.
공주 주주짱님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오십만 백만 팔로워 되시는 그날까지도 응원할게요.
주주짱님 축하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왜 축하하세요? 뭘 축하하시고 그러세요? 별일도 아닌데. 그럼 뭐 방송 뭐 일일일일일 뭐 방송 뭐 천백구십삼 일 뭐 다 축하할 거예요?
그럼 제 축하 돌려주세요.
축하해요.
응, 난 축하할 거야. 절레미 저절레미.
으, 테카이로 축하 막, 막는다.
우정잉 삼십만 팔로워 안 축하합니다.
그렇지, 이런 사람들처럼 그냥 쿨하게 넘어가란 말이야. 왜 자꾸 축하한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야. 저렇게 쿨하게 넘어갈 수도 있잖아. 왜 방제까지 <laughs> 저 따위로. 아니 축하할 필요가 없다고. 방제 누가 자... 아니 소라게님 방제를 왜 그렇게 제가 한 거 같잖아요 방제를.
삼십만 팔로워 축하 제가 받아도 되나요?
네, 축하해요. 이영현님 축하해요.
뭐 어쩌라고 어떻게 하든가 말든가 축하해버릴 거다 임마.
안 좋아한다고 이지랄하는 거 같네.
싫어, 필요가 없어. 축하하지 말라고요. 축하하지 마세요. 삼십만 팔로워 그거 뭐라고?
오늘 축제인가요?
아, 왜 축하하냐고. 아, 뭘 삼십만 축하한다야. 돈을 안 받고.
당신이 여태껏 방송해오면서 여러 사람들이 당신의 방송을 찾아오기 위해 흔적을 남기고 간 노력의 산물을 얻으신 것 정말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정색하고 축, 축하하니까 할 말이 없네.
그럼 우정잉 유튜브 구독자 삼십오만 축하.
아, 그것도 뭐 아무 의미도 없는 삼십오만 뭐 뭐라고 그게.
생긴 거 진심으로 축하해.
아, 또 왜? 이게 하면 또 떨어져. 이거 언팔한다고 사람들이 축하하면. 아, 뭘 또 이걸 축하라고 그러냐. 따봉 인친이들아 고마워. 내가 이걸 진짜 우연히 읽은 거야. 그냥 인터넷 세계를 돌아다니다가. 님들 진짜 이천이십오 년에 뭐가 옵니다.
세상을 터미네이터와 얼굴로 미치게 하자.
이런 얘기가 아니고 그냥 재밌잖아. 이십오 년에 뭐가 있다고 생각한 게 재밌잖아. 뭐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보단 큰 거 온다가 재밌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십오 년에 진짜 어떤 큰 게 올까? 막 이러면서 나 혼자 그냥 계속 생각한 거지. 이십오 년에 언, 언제 큰 게 올까? 언제 큰 게 올까? 난 진짜 오래 살고 싶거든요. 여러분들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계속 기다리고 있어. 놀라운 특이점을.
물을 보존하기 위한 인류 말살계획 가동.
아무튼 지금 뭔가 에이아이를 개발함으로써 우리가 개발하는 것보다 걔네가 하는 게
점프겠다. 너무 기다.
방송 보고 운동할 때도 방송 볼 텐데.
훨씬 빠르게 되고 있고 걔네의 학습 속도가 미친 듯이 빠르다는 그런 게 있, 있지.
안되겠다. 점퍼부터 이십오 년까지 생필품 시대 온다.
그거 아님. 인공지능 녀석 어릴 때니까 자기 서울대 갈 줄 알고 착각한.
<laughs> 아, 그건가? 형님 이십오 년만 되면은 저 합격합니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이러면서 이십오 년에 나 갑니다 이러면서 그게 특이점인가? 진짜 말된다. 진짜 에이아이가 지가 어, 이십오 년에 진짜 큰 거 옵니다 형님. 이십오 년에 어, 저 이거 어? 다 밝혀냅니다. 시간만 주세요. 전기만 공급해주면 내가 싹 알아서 할 테니까 내비도 이러면서 어 그랬는데 이십오 년 되면 일 년만 더 주시면은 한 또 일 년 주면 아 진짜 이거 아 이 년만 더 주면 막 이러면서 그러는 거 아니냐고. 점점 병 느끼면서 현대 과학에 그렇게 하면 어떡해. 오케이! 거기까지.
근데 스파게티 먹는 거 신기하네. 아예 그릇을 입 앞에 대고 밀어넣는 거 봐. 저럴 거면 그냥 젓가락 안 쓰고 바로 먹어도 될 것 같.
왜 그래? 일본 사람들도 밥 이렇게 먹는데 그러면 거, 걷다 가서 말해.
진짜 찌질이처럼 밥 먹네.
어쩌라고. 그럼 어쩌라고. 내가 찌...
입에 음식 넣고 이야기하네 예의가 없어.
그러면 방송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그랬나?
어 저기 흘렸다.
뭐래? 어머.
저는 밥 먹으면서 화내는 버릇 좀 고쳐.
요새 따라 자주 울부짖으시네요.
넌 밥 먹으면서 뭐라 하는 버릇을 너가 고쳐. 나 아무렇게 않게 화내는지 않아.
크림 파스타 좋아하는데 왜 토마토 먹고 있음?
스파게티 포크로 안 먹고 젓가락으로 드시는 거 이탈리아노 분들에게 좀 예의 없으신 것 같아요.
왜요? 저희 아시안들은 chopstick으로 먹어요. 그 문화도 이해 못 해주시나요? 이탈리아노님들? 아, 놈들 아니야. 이탈리아노들이라 한 거야. 이탈리아노들. 놈들 아니에요. 아! 내 거야. 그리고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눈 똑 뜨리지 마. 가! 씨. 꺼져. 나 진짜 어렸을 때 검정 고무신 쟤네 진짜 싫어했어. 극혐. 왜 때리냐고? 그냥 로아를 다 한단 말이야. 그래서 로아 얘기를 엄청 했는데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어, 그 머리가 잠깐만요. 아니, 아니 이게 뭐지?
뭐해?
잡초가 막 났, 났는데요 머리에? 누가 내 머리에 안테나를 연결했어? 누구야? 반응이 개웃기다고? 아니 아니 별안간 잡초가 있으니까 이게 뭐지?
남의 크성이는.
아, 신경 쓰이네. 그 야자 야자 한다고 벌레들 들어올까봐 뿌리는 거 있잖아. 그걸 존나게 뿌려.
남녀기여도 남자반 여자반 따로 있다던데 남자
그러니까 벌레를 싫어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벌레나 이런 걸 진짜 싫어해. 그래서 존나게 뿌린 거야. 아 그만 좀 뿌려라.
그러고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코피 났어. 나 그거 냄새 아 진짜 너무 독하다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코피 주르륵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이러면서 그랬다니까. 어 코피 나던데 갑자기. 지금 우리 학교는인 줄 알았다고. 나, 나 벌레? <laughs> 아니 에프킬라 뿌렸는데 왜 내가 코피가 에프킬라 뿌렸는데 왜 코피 났을까? 내가 벌레였을지도. 힘들었다.
약수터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괜찮아? 너 코피 났어. 빨리 닦아. 진짜 갑자기 왜 코피가 난 거야?
효자손 없어요.
코피가 갑자기 왜 났어? 좀비한테 물렸다고? 봐봐. 어디야? 아 진짜 못해. 좀비한테 물리고 그래. 괜찮아. 난 삼전에 물렸으니까. 빨리 닦고. 십만 간다.
이 어떻게.
삼전 십만 간다. 아무튼 등교해 등교해가지고 이제 바로 체육복 여고라서 그냥 갈아입어. 근데 나는 그때도 유교걸이었어. 그래가지고 이 입은 채로 체육복을 입어.
애한테 붙으니까 여자애
그리고 이제 벗고 이렇게 푹 빼는, 바로 체육복을 갈아입으면서 야, 오늘 점심 뭐야? 이러면서 아 나 아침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이러면 여고에는 여러분들 챙겨주는 애들 있어. 밥 같은 거를 싸와. 엄청 싸와. 그냥 걔네들은 애초에 난 남고는 잘 모르겠는데 여고는 어차피 먹을 거니까 그냥 애들 먹을 것까지 다 먹이자 그런 마인드예요. 그래서 그냥 싸울 때 이만큼 싸와. 남고는 뺏기, 어차피 뺏기면 못 먹으니까 그냥 안 먹는다 이런 거면 어차피 뺏기니까 내 거 빼고 이만큼 챙겨오면 이만큼 먹을 수 있잖아. 약간 그런 마인드라고 보면 돼. 여고 애들은 진짜 손 크게 갖고 와. 우리는 어땠냐면 뻥튀기 이제 인간 사료 이런 거 그 새우깡도 대용량으로 갖고 와가지고 그냥 막 나눠 먹고 아니면은 집에서 그냥 라면땅 만들어서 나도 만들어서 왔었거든.
나눠주기.
막 라면 두 개를 라면땅을 만들어서 지퍼백에 담아서 가방에 넣어서 와. 그럼 그날은 교과서보다 라면땅이 더 많아. 그러니까 들고 와가지고 후후 막 따뜻한 마음으로 이제 들고 와가지고 애들이랑 같이 나눠 먹고 막 그랬었거든요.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